자, 보시다시피 오늘은 악성 곱슬 한 분을 모셨습니다. 자, 근데 악성 곱슬이 조금 이상하죠. 평소에 보던 분들이랑 좀 다르게 이게 뭔가 부분적으로 악성 곱슬인 분이에요. 앞쪽이 보면은 굉장히 곱슬이 심하시죠. 근데 위로 올라갈수록 곱슬이 덜해지는 느낌을 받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보는 게 맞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왜 이러냐면은 모발 이식을 했어요. 뒷머리를 가지고 와가지고 모발 이식을 이제 잘 했는데 문제가 앞쪽에 새로 나는 모발들이 곱슬이 굉장히 심해졌다. 그러니까 약간 뭐라 해야 될까, 그 아수라 백작 같은 느낌? 위쪽은 그냥 적당한 반곱슬을 살짝 갖고 있거나 부들부들한 모발 타입인데 앞쪽은 그냥 갑자기 어디서 태어났는지 흑인 그냥 알앤비 소울 느낌으로 아, 악성 곱슬이 나오고 있다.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은 케이스가 있어요. 저도 많이 찾아봤는데 이게 너무 많아가지고 대충 뭐 보니까 이식을 할 때 모낭이 손상됐거나 아니면은 뒷머리 쪽이 반곱슬인 경우를 앞쪽으로 갖고 와가지고 이게 곱슬이 좀 심해지는 경우나 이렇게 있는데, 근데 뭐 각설하고 이걸 심어 왔는데 내가 심었던 이유가 뭐예요? 앞머리를 올리거나 뭐 별지랄 멋있게 하기 위해서 내가 모발을 이식을 했잖아요. 돈지랄 해가면서까지. 그러면은 뭐 해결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이거 그냥 다닐 수가 없어요. 이런 부분들은 그냥 물리치료 들어가야 됩니다. 모발 교정을 전체적으로 하던지 아니면 부분적으로 하면 되는데, 위에 모발 같은 경우에는 내가 그냥 직선적인 느낌의 직모를 갖고 있다 이러면은 부분 교정을 통해 가지고 볼륨 매직만 하셔도 되고, 근데 나는 전체적으로 곱슬이 조금 있으면서 유독 앞머리만 심하다 이러면 전체적인 또 교정을 그냥 다 같이 하셔도 되거든요. 저는 근데 전체적인 교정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그게 더 자연스럽고 이쁘고, 만약 부분적인 교정만 하겠다 하시면은 굉장히 어, 심도 깊게 스타일을 잡아줄 수 있는 미용사를 꼭 만나셔야 됩니다. 이거를 앞과 뒷머리의 간격의 그 격차가 적어야 되거든요. 안 그러면 티가 많이 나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신경 쓰셔야 되고, 그리고 이 모발 이식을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분명 탈모의 정도가 좀 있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러다 보니까 윗머리가 많이 탈모가 진행돼서 연모화돼 있어요. 얇아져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약 작업했을 때 빨리 이제 어, 죽어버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약 작업할 때도 굉장히 신경 써서 해야 되고, 이 앞머리 같은 경우에도 지금 우리가 특징이 뭐냐면 앞쪽만 이렇게 곱슬이 심해지는 분들 같은 경우 특징이 우리가 겨드랑이 털이나 뭐 이런 것들처럼 약간 그 아래털이나 이런 것처럼 굵어요. 굉장히 진하고 굵어요. 그래서 윗머리랑 앞머리를 피는 정도의 강도도 차이가 좀 나고, 요거 자체를 굉장히 잘하는 분한테 하시는 게 좋다. 그러니까 어, 모발 이식을 많이 경험해보고 탈모인 분들을 많이 머리 해본 사람들한테 어, 그런 시술을 받으시는 게 조금 안정적이지 않나 싶습니다. 뭐 결국에는 저한테 오라는 말씀이겠죠. 제가 뭐 유튜브를 어, 지랄났다고 이거 하고 있겠습니까? 저도 제 홍보하고 먹고 살자고 하는 짓이기 때문에 정말 잘해드릴 수 있으니까 한번 찾아와 주십시오. 제가 오시면은 심층적으로 얼굴 뭐 쓰리디 스캔 따듯이 어, 다 라이프 스타일부터 해가지고 어떤 옷 스타일 좋아하고 어떤 얼굴형이고 어떤 뭐 느낌을 좋아하고 어떤 머리가 잘 어울릴 것 같고 뭐 이런 건 할 수 있다 없다 그냥 그대로 팩트 폭행해드리고 물리치료까지 해드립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느낌이 왔다 싶으시면은 어, 부산 남자머리 고인물 동훈쌤 차원헤어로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을 보시고 난 뒤에 요즘 영상 조회수가 정말 안 나오는데 좋아요 꼭 한 번만 좀 눌러주시면 참 감사하겠습니다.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제발 구독과 좋아요 시원하게 한번 박아주십시오. 바뀌고 싶습니다.